아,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백 레벨 넘게 그 세포 키우기 있는데 제가 백 레벨 넘었습니다. 네, 오늘 시작해 볼 건데요. 자, 자, 맨 왼쪽에는 혼, 맨 왼쪽에는 가짜고요. 가운데는 어 다른 사람이 할, 어 이거 이거 뭐야? 새로 생겼는데. 아, 이거? 자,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제가 세포 이거거든요. 아, 제발 빨간데. 아, 아, 그래도 해보겠습니다. 제가 깨보겠습니다. 음, 어, 나 이거 새로 나왔나? 어, 왜 렉 걸리니? 어, 렉 아, 안 걸린다. 렉 안 걸려. 오, 얘, 오, 완전 바보다. 아, 씨. 아, 씨. 아. 이 씨는 요감입니다. 왜냐면, 어, 영어로 <laughs> 이락실이기 때문이, 이게, 오, 나이스. 파, 파란색, 오, 나이스. 어, 제가 왜 나눠지냐고요? 어, 빨리 먹으려고. 나이스. 오! 어, 안녕? 널 죽이러 왔다, 아. 아! 이씨, 이씨. 아유, 아, 원래 나 똑같을 줄 알았는데. 아, 몰랐네. 아, 나, 다른 모드, 다른 모드. 아, 다른 모드, 다른 모드. 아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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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모드. 아, 이거잖아, 또! 아, 씨.
겨우 이 등이야.
나 왜 이 등이야? 얘들아, 좀 잘해라. 화이팅! 잘할 겁니다. 저희가 이길 수, 있, 오. 저희가 이길 수 있으면, 야, 야, 안 돼! 아, 좀! 어이씨. 아! 아! 아. 아, 왜 꼴등이야?
아. 아니야, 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 화이팅 해주세요. 오늘은 꼭 해, 해야 돼요. 제가 망설이지 않으면 해야 됩니다. 어, 고마워, 고마워. 해줘, 해줘. 아, 돈, 아니, 왜, 아, 아, 이러 어째? 어, 이 등 됐다. 안 돼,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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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제발. 제발. 우리 일 등 되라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너 때문에 그래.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일로 오지 못해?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일로 오지 못해? 야. 일로 와봐. 일로 와. 일로 와. Come on, baby. 일로 와. 커, 아. 아, 원래 짝 크면 클수록 느려져요. 그래서 망아리예요. 아니, 파란, 이거 선 파란색이었는데 왜 갑자기, 왜 갑자기 하늘색? 아닌가? 하늘색 아닌가? 아이, 모르겠다. 어, 너 일로 와. 어, 아까 걔다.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일로 와. 아. 오, 여기. 오, 세포를 많이 먹었습니다. 개이득입니다. 근데 아닙니다. 아니에요? 아니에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아, 어, 예, 아니요? 아, 아, 왜? 아! 야, 광고 좀 끄라고, 씨. 못하겠는데. 이를 어째? 제가 백, 제 레벨이 백삼십일이에요. 못하겠어요. 전 초보가 아니에요, 근데. 얘네들이 커서 그래요. 아, 그래도 깰 수 있는 것 같은데, 아, 왜. 이게, 아, 아깝다. 야, 얘들아, 피해! 피해! 야, 왜, 우리가, 왜 하필 꼴등이냐고, 씨. 왜 하필 꼴등? 꼴등? 왜 하필 꼴등? 꼴등! 할 수 있어요. 그래도 해볼게요.
일로와. 어, 너, 너 이제 죽었어. 일로와. 그래, 일로 오면 일로와. 아씨, 얘가 막아줘. 오, 일로와. 아니야! 오. 미안한단다. <laughs> 얘들아, 미안하단다. <laughs> 얘들아, 우리가 이길 것이란다. 그래서 나한테 오지 마라. 그래도 소용없단다, 얘들아. 얘들아, 나한테 공격하지 마라. 아니면 죽는다. 얘들아! 일로 와봐라. 난 대왕이란다. 일로 와봐라. 아, 여러분, 근데 커가지고 저가 죽을지도 몰라요. 오, 얘들아, 도와줘. 얘들아, 뭐하니? 아, 진짜 미쳤나봐. 야! 야, 이러면 안 된다. 얘들. 일로 와. 너 오늘 복수.
안 돼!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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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일로 와. 아니야, 여러분, 할 수 있어요. 아, 이러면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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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니야, 미안해, 미안해. 내가 잡아먹어서 미안해, 미안. 왜 안 먹었지? 똑같음? 어, 똑같다. 똑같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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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다. 야, 제발 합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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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쳐라. 칠, 육, 사, 삼, 이. 아, 여러분, 당황하지 마세요. 여러분, 버그판이 있으면 좋겠죠? 그쵸? 어, 뭐야? 여러분? 뭐죠? 아니, 왜 갑자기. 저 파랑팀이죠? 파! 나이스! 나이스! 야, 야! 야, 여러분! 개이득입니다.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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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나한테 팍 줘. 야, 내가 그 블랙홀 옮길게. 야, 아.
야, 야, 모임. 아니, 왜? 여러분? 지금 장난하세요? 아, 씨. 망했다. 오, 나이스. 일 등이다. 저 초록팀이에요. 여러분도 이걸 어, 잘 아는 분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우와! 내 걸려서 죽었습니다. <laughs> 어, 야, 얘랑 친한 거 아니야? 얘랑 그거, 아. 야, 하필이 진짜. 이거 저 초급, 저 진짜 초보 아니에요. 아, 얘 죄송한데 저 아, 아 그래도 그래도 똑같은 팀이니까 괜찮고. 아씨, 왜 욕심부리고. 자, 이 편에서 만나게 보겠습니다.